그러면서 야, 무슨 놈이 저 여자가 저렇게 센가 그러더라. <laughs>
이게 바로 북한이었나? 안녕.
여기 있어. 올려서 어디서 많이 이름인데 둘째는.
언니 왜 이렇게
또 연속하니까
이쁘죠? 이 꽃길. <laughs> 철쭉꽃이 다 폈어요. 이렇게 양쪽으로. 제가 저번에 여기가 꽃길이라고 했잖아요. 간만에 아이들이 와서 놀기 좋은. 안녕. 와. 어이구. 아니, 그난 거 패지 말라. 이자 와라.
빵! 살아있다. 살아있네.
아직 살아있지.
살아있습니다. 예.
나 이런 사람이요.
난 열한 사람이요. 그렇습니다. <laughs> 힘있는 남자들이.
아니, 우리 당이 결심하면 우리는 한다.
응. 해라. <laughs> 나는 해라.
아! 어떻소?
응.
마스크 껴가지고 저 뭐지?
심호흡이 안 된다.
숨이 차서 못.
잘들 잘 지킵시다. 코로나 한 방에 날려보내게. 알았습니까?
야!
째겠습니다. 으쌰. 오, 벽발백승이네. 야,
이러니 글쎄 내가 시집에서 난구 펴는데 사람들 길 가다 보더라니까?
그러니까
저 무슨 여자요?
그렇지. 나도 작년에 그거, 뭐야, 나무 자르기 있지? 그래서, 야, 무슨 놈이 저 여자가 저렇게 센가 그러더라. <laughs> 됐어.
귀한.
짱.
이게 바로 북한 여자. <laughs> 북한 여자 다 두 살 차다녔다. 아, 북한 여자 내 때문에 시집 못 가는 거 아니야?
두 살이야 세지.
어?
어?
북한 여자들.
한 대만, 한 번만 잘못하다가는 도낀데 날아나든지 뭐, 나무대 날아나든지 날아나겠지.
요거 낭구 패는 게 요령이지. 요거, 요거, 요거.
그래.
하나만 딱 나가면 그 다음에 짝짝 나가거든.
응. 응.
나무가 젖어서
에이, 저 사람은 보지 않던 사람이다.
아르바이트. 내 차를 나무 패려 했는데 한국 애들은 나무를 못 패더라고.
뭐 팬데? 못 해봤으니까. 이런 고생 해봤네, 뭐.
여기도 옹이가 있구만.
그래, 옹이 있어, 그 밑에.
야!
허리 때문에요. 애 도끼 올라가지 않더라. 응.
<laughs> 어때요?
대한민국 남자들이, 이 북한 여자들이 뭐야 이렇게 나무를 패는 거 보고 다 달아나겠어요.
어우, 무서워.
<laughs> 아우 무서워.
무슨 여자 저래? 저게 여자요, 뭐요?
보통 일이지 그게.
아, 덥다.
아, 단방에 날려버린다.
반방해.
와샤. 와샤. 내 허리 아프지 않으면 조금 같이 가면 좋은데.
야! 야! 이게 한라봉 맛있게 먹었어요? 아, 그러셨구나. 그러면 제가 우리 팬분께 한라봉도 맛있게 드셨답니다 하고 인사 남겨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간만에 휴식이라서 놀러 나왔습니다. 경치 좀 밖에 나가 마셔야지. 돈을 5만 원 두고 가셨답니다. 오늘 그거로 왕자님이랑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저도 오늘 왕자님 모시고 왔는데 왕자님이 마스크를 안 하는 관계로 저쪽 구석에 있습니다. <laughs> 웃기죠? 나무 패고 먹으니까 더 맛있네. 네, 어제 제가 서울 출장 다녀왔는데 팬분께서 설악 카페를 찾아주셔가지고 5만 원을 두고 가셨다고 합니다. 제가 올 때마다 커피 먹으라고. 그래서 오늘 일요일 또 저희 아들이랑 커피숍을 찾아서 우리 팬분께서 주시고 간 현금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. 저희 왕자님은 딸기 요거트 스무디, 예, 한 세 번은 와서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여기 덤으로 또 얼마 전에 한국에 오신 저희 언니랑 함께 이렇게, 예, 잘 먹겠다고 인사 나눠주세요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네, 정말 따뜻한 분들 많죠. 네, 이렇게 전동차도 구비되어 있는데요. 이 커피숍이 사실 이게 면적이 한 2만 평이다 보니까 아주 넓거든요. 이 커피숍 둘레를 한 바퀴 도는데, 예, 무료는 아니고 유료라고 합니다. 아이들일 때는 3,000원. 예, 커피를 딱 마셨을 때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또 저희 아들이랑 함께 또 개시를 해봐야겠죠? 직접 운전. 근데 이게 꽃을 어찌어찌 심다 보니까 이게 한반도 지형을 닮았다고 하더라고요. 와, 여러분. 위에서 찍어드렸으면 멋있었을 텐데, 이렇게 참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은. 얘도 풀 먹어야 돼, 비타민. 짬이야. 야, 돈 내고 먹어. 얘가 비타민이 땡긴가 보네. 저기 친구 있다고 루가 소리 지르고 있어. <laughs> 루가 소리 지르고 있어. 자기 친구한테.
네, 여러분 휴일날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